오늘 베드로전서 1장 3절에서부터 4절 본문의 말씀을 중심으로 영원히 쇠하지 아니하는 소망, 이와 같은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clears throat> 요한계시록 22장에 보면 13절에 하나님은 알파와 오메가요, 처음과 끝이요 시작과 나중이라 그랬습니다. 영원전에도 계셨고 영원 후에도 계신 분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하나님은 영원하신 분이라는 것입니다. 영생하시는 분이라는 것이죠. 그래 영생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지으실 때 하나님의 그 형상대로 그 모양대로 우리 사람을 지었다 그랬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어요. 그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그 코에 생기를 부어서 생명이 됐다고 창세기 2장 7절에 말합니다. 우리 인생은 그 흙으로만 지어진 자가 아니라 그 코에 생기를 부어서 생명이 됐다. 하나님과 똑같이 영생할 수 있는 존재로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영원 전부터 영원까지 있었지만 우리는 창조하는 그때부터 영생할 수 있도록 우리를 지음받았다고 말씀합니다. 그래 그 아담을 영원한 생명, 영생을 주셔서 그 생명을 주시고 이제 에덴 동산에 두시고 모든 실과로 먹어라. 그러나 동산 중앙에 있는 선악과는 먹지 마라. 먹으면 정녕 죽으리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 뱀의 유혹을 받아서 먹지 말아야 될 그 선악과를 이제 먹음으로 영이 죽어버립니다. 그 죽은 것은 육체가 죽은 것이 아니라 영이 죽은 거죠. 먹으면 죽으리라. 그런데 선악과 먹고도 930년간 살았으니 육체가 죽은 것이 아니라 먹는 순간에 뭐가 죽었냐? 영이 단절됐다는 거예요. 영생할 것이 끊어졌다는 것을 말씀하는 것입니다. 그래 이제는 우린 죄와 허물로 말미암아 영원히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요. 그 존재를 주님께서 오셔서 그 죄와 허물로 죽었던 영혼을 살리러 오셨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 디모데전서 2장 5절에도 하나님은 한 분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중보자도 한 분이신 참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라 그랬어요. 제가 가끔가다 말씀하지만은 똑같은 성경 안에서도 그리스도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의 사용법이 다릅니다. 그래서 제가 그것을 이제 책으로 지금 쓰고 있는데 그리스도를 똑같이 보면 안 돼요. 성경 그리스도 예수와 예수 그리스도는 전혀 다른 존재. 왜? 참 사람의 모습으로 왔을 때는 그리스도 예수라고 그러니까 인성을 갖고 왔었을 때, 또 죽은 자 가운데 부활하셨을 때 신성만 있을 때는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합니다. 그래서 그 로마서 1장에도 그 죽은 자 가운데 다시 살아나심으로 그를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인속으로 왔다 이게. 그래서 육신을 입고 왔을 때 하나님은 한 분이요, 하나님과 사람 사이 중보자로 오신, 참 사람으로 오신 그리스도 예수라 하고 디모데전서 2장 5절에 말씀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인자로 온 것은 죄업으로 죽었던 우리를 살리러 오셨습니다. 그래서 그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주셔서 그 피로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시는 거예요. 에베소서 2장에도 보면 12절에 이전에는 우리는 이방인이었습니다. 그리스도 바깥에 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언약과 무관했던 자들입니다. 이제 이 세상에서 소망도 없던 자들이라 그랬어요. 자, 한번 보세요. 에베소서 2장 12절 봅니다. 시작.
그때 너희는 그리스도 밖에 있었고 이스라엘 나라 밖의 사람이라.
약속의 언약들에 대하여는 외인이요 세상에서 소망이 없고 하나님도 없는 자이더니. 예, 이전에는요, 우리가 정말 불신자로 있었을 때는 이방인이요 그리스도의 바깥에 있는 사람이요 하나님의 언약 약속과 무관했던 자들이요 세상에서 소망도 없는 자들이었다 그랬습니다. 그래서 세상에 왜 소망이 없느냐? 끝이 있기 때문에 그래요. 이 세상에 아무리 권세를 가지고 살았다 누려도 그 권세는 언젠간 끝이 나는 겁니다. 부귀와 명예를 갖고 있고 아무리 세상에서 유명하고 정말 세상 사람들이 알아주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종말이 있기 때문에 소망이 없는 겁니다. 많은 재산을 쌓아놨더도 그 또한 헛되다는 것이거든요. 왜? 끝이 있기 때문에. 그래 디모데전서 6장 7절에도 인생은 빈손으로 왔다가 빈손으로 가는 것이다. 정말 올 때도 빈손으로 왔지만 아무리 이 땅에 쌓아놔도 갈 때도 빈손으로 가게 돼 있다는 것. 잠시 누려다가 우리가 주님 앞에 다 놓고 가게 돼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 정치하는 예전에 어떤 김종필 그 총리가 정치하고 이제 은퇴해갖고 죽기 전에 그런 얘기를 했어요. 정치가 허업이라는 겁니다. 자기가 평생 정치를 해왔지만 정치가 허업, 다시 말하면 허무하다 이거죠. 헛된 업이었다 이거요. 그러니까 그렇게 했어도 그 정치 다 내려놓고 정말 마지막에는 유치원 가느냐 마느냐, 그렇게 정말 그 마지막 때는 그런, 그래 정치를 아무리 해도 허업이다. 아니, 정치뿐이 아닙니다. 이 세상 사는 것 자체가 다 헛되다는 거예요. 그래 전도서 1장 2절에도 솔로몬이 말합니다. 헛되고 헛되며 헛되고 헛되도다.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도다고 5번이나 헛되다고 그랬어요. 왜 헛되느냐? 세상에 헛되고 세상에 쌓아두는 모든 것을 다 놓고 가기 때문에 세상의 태양 아래 세상의 목적을 두고 사는 사람들은 헛된 인생이다 하는 것을 말하는 것이죠. 그래 그 성경에도 보면 부자가 그 가난한 사람과 있었는데 둘 다 육신이 끝나니까 부자도 이제 육신이 끝나고 가난한 나사로도 정말 그 육신이 끝났을 때 그때 끝이 아니라 그때 또 이제부터 심판이 시작되더라 이거예요. 그래서 세상에서 영생을 얻지 못하면요, 이 세상은 다 헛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세상에 있는 것은 소망이 없습니다. 왜? 영원하지 못하니까. 영원하지 못하기 때문에 소망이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 안에서 수고하는 것은 결코 헛되지 않다고 고린도서 15장 58절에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영혼이 거듭난 인생들이 그 영혼을 위해서 쌓아두는 것은 헛되지 않다 이거예요. 세상에 놓고 쌓아두는 것은 다 놓고 가야 되니까 내 것이 아닙니다. 다 내 것이 아니라 놓고 가야 되니까 세상의 것은 헛되지만 주님 안에서 정말 수고하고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헌신하고 봉사하고 충성했던 것은 다 하늘에 쌓아두기 때문에 결코 헛되지 않다고 고린도서 15장 58절에 말한 것처럼 세상에는 소망도 없고 헛되지만 헛되고 헛되고 헛되며 해 아래 수고하는 모든 것들이 헛되지만 주 안에서 수고하는 건 결코 헛되지 않다. 완전 상반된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세상에서는 소망이 없던 우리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께서 피 흘려 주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산 소망을 주셨다고 오늘 본문에 말하는 거예요. 왜 십자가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 말미암아 산 소망을 줬으니 이 산 소망은 뭐냐? 거듭난 우리 인생들에게, 그 믿음의 사람들에게 썩지 아니하고 더럽지 아니하고 쇠하지 아니하고 영원한 하나님의 영원한 생명 주신 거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가 헛되지 않은 인생은 뭐냐? 이 땅에서 잠시 왔다가 잠시 가는 인생 중에서 예수 만나 영생 얻은 것 헛되지 않은 인생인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또 이 땅에서 영혼을 위해서 정말 힘쓰고 영혼을 위해서 봉사하고 영혼을 위해서 충성했던 것 하늘에 다 기록된다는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우리의 소망은요, 영원한 쇠하지 않는 산소망을 갖고 있다는 것입니다. 산소망. 그래 우리는 영혼을 위해서 준비하고 영혼의 뜻을 위해서 살아야 될 것이거든요. 그래서 성경 전체도 왜 믿느냐? 영혼 때문에 예수 믿는다. 영혼의 때문에 믿음의 결국 영혼의 구원받기 위함이라. 그러므로 우리 영혼에 이제 산소망을 갖고 있는 자들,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기업을 얻은 자들은요, 끝까지 그 믿음 지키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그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의 기업이 되고 하나님의 지체가 되고 상속자가 됐다고, 그게 바로 바울이 깨달은 그 은혜거든요. 그냥 구원받은 걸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기업으로 상속자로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로 삼아 주셨다는 것이거든요. 그러므로 영혼에 대해서 힘써서 끝까지 잃어버리지 않고 영혼을 그 힘써 지키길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예수 믿다가 영혼의 그 귀한 것, 영혼이 살아났다는 것들, 귀한 것을 잊지 못하니까 가볍게 여겨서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성경에는 천하를 얻어도 내 생명 잃어버리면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 귀한 것을 아는 사람은 귀하게 영혼을 끝까지, 환난과 고난이 있어도 유혹이 있어도 핍박이 있어도 끝까지 영혼을 지키는데, 영혼의 귀한 걸 모르는 사람은요, 휙 값어치 없이 버리는 사람이 많습니다. 제가 왜 영혼에 대해서 그렇게 강조하느냐, 정말 다 천하를 얻어도 영혼 잃어버리면 아무 소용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유다서에도 보면요, 유다가 편지를 씁니다. 우리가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끝까지 지켜야 될 필요가 있어서 쓰노라 그랬어요. 자, 유다서 3절 보세요. 유다서 3절. 유다서 3절. 자, 시작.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차의 성도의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그들은 옛적부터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하지 아니하여 우리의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방탕한 것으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그러니까 일반으로 얻은 구원, 행위로 받은 것이 아니라 거저 믿음으로 거저 받은 이 구원을 끝까지 지켜야 될 필요가 있더라 이거예요. 왜? 정말 너희 안에 들어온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들을 유혹하여 무너뜨리려고 한다는 거거든요. 근데 그것을 내 영혼이 귀한 것을 알면은 끝까지 참는데, 귀한 것으로 알지 못하면 그냥 값없이 얻었다, 거저 받은 선물에 값없이, 우리가 선물을 받아도요 귀하다고 생각하면 끝까지 아주 이건 의미가 있어, 어머니가 돌아가시면서 내게 마지막 준 선물이야 하면 끝까지 정말 그 선물을 고이 간직할 겁니다. 그런데 귀하게 여기 아니하면 그 휙가다 금반지 하나 23만 원에 휙 팔아버리고 말 수 있어요. 예, 얼마큼 귀하게 여기느냐는 거거든요. 귀하게 우리 영혼 일반으로 얻은 구원이지만 주님이 나를 위해 십자가 죽으시고 대신 피 흘려 주시고 값주고 산 귀한 영혼인 것을 깨달길 바랍니다. 구원을 끝까지 잡아야 된다. 그러므로 정말 우리가 어떤 육체의 유혹이 와도 견디라는 거예요. 그래서 마태복음 10장에도 보면 28절에 너희의 몸은 죽여도 영혼을 죽이지 못하는 자들은 두려워하지 말라. 오직 영혼과 육체를 다 지배하고 죽이는 자, 살리는 자, 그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라는 거예요. 세상의 권세자요, 세상의 마귀는 우리 육신을 지배하고 괴롭히고 공격하고 죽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영혼만큼은 손대지 못하거든요. 영혼만큼은 손대지 못해요. 그러나 하나님은 우리의 영혼과 육체 다 지배하시는 분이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상 2장 6절에도 하나님은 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고, 높이기도 하시고 낮추기도 하시고 진토에 있는 자를 귀족으로도 만들 수 있는 자요, 가난한 자를 부하게도 만들 수 있는 자라는 것입니다. 우린 그 하나님만 의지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예수께서 또 오신 것은요, 우리의 영혼을 살리러 오시고 우리 육신을 강건케 오셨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죄와 허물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러 왔다고 에베소서 2장 1절에 말씀합니다. 그러기 위하여 주님이 십자가에 죽으시고 피 흘려 주셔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셨어요. 나는 거저받았지만 나를 위하여 대신 고난받은 자가 있다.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요. 나를 위하여 대신 죽어주신 이가 있으니 곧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가 죽으셔서 우리를 구원해 주셔서 영혼을 살려주시고 십자가의 피로 뿐만 아니라 그가 채찍에 맞아서 온몸에 흘린 피로 우리의 육신의 질병을 담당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또 그가 이마에 쓴 가시면류관을 쓰고 우리의 질고를 담당해 주시고 그가 부한 자로서 가난하게 오심을 우리를 부유케 왔다고 고린도후서 8장 9절에 말씀하잖아요. 그러니까 주님은 우리의 영혼뿐 아니라 우리의 육신과 환경과 건강까지도 주님이 다 연약을 담당해 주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4장 18절에도 가난한 자에게 복음이 전파되며 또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를 뜨게 하고 육신 질병을 낫게 하시고 또 눌린 자를 자유케 오셨다. 이 은혜의 복음이 너희에게 응했느니라고 그 주님께서 친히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는 주 안에서 진짜 영혼을 자유하고 주님 안에서 육체도 환경도 정말 자유를 느끼고 누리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 내 자유, 정말 우리 결박에서 풀렸다. 정말 모든 결박 풀렸다. 나는 자유의 그냥 찬양이 아니라 정말 예수께서 다 자유케 해주셨다 이게. 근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 믿으면서도요, 영혼이 구원받고 영혼에 대해서는 아는데 나머지에 대해서는 확실치 못하니까 문제가 생기면은 하나님보다 다른 데를 찾으러 다니거든요. 다른 데를 찾으러 다니다 이게. 모든 복은 다 위에서부터 하나님께로부터 내려온 걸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래 야고보서 1장 17절에도 각양 좋은 은사와 온전한 선물이 다 위에서부터 빛들의 아버지께로부터 내려오나니 그랬어요. 신명기 30장에 보면 19절에 너희 앞에 생명과 사망과 복과 저주를 너희 앞에 두었으니 너와 네 자손이 살기 위하여 생명을 택하라. 그때 하나님 앞에 가까이 하라. 하나님께 무릎 꿇으라는 거거든요. 복이라는 것은요, 하나님부터 내려오는데 어디 하나님께 무릎을 꿇어야 복이 된다는 거예요. 다른 데 무릎 꿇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무릎 꿇고 하나님 앞에 정말 구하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복 있는 자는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악인의 꾀에 쫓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리에도 앉지 아니하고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자로다. 하나님께 무릎 꿇고 하나님께 가까이 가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라는 거예요. 이런 자들은 시냇가에 심은 나무처럼 가뭄이 올지라도 잎사귀가 메마르지 아니하고 열매가 항상 있도다. 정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무릎 꿇길 바랍니다. 근데 성경에도 보면은요, 하나님 앞에 그 믿는 이스라엘 백성들인데도 하나님의 선민이요 하나님의 택한 민족인데도요, 얼마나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을 섬깁니까? 왕부들부터 바알 선지자를 섬기고 이세벨 선지자를 섬기죠. 엘리야 시대 때 그러니까 그 갈멜산에서 그 우상들 바알 선지자 450명과 이세벨 선지자 400명, 850명들이 서 있는 데서 거기서 혼자서 그들과 영적 싸움하지 않습니까? 제단에다가 딱 거기다가 소를 잡아놓고 불로 임하는 자가 진정한 하나님이라. 그때 많은 백성들은 기웃기웃하고 누가 진짜 하나님일까? 바알이 우리 그 이스라엘의 선지자들, 바알 선지자들이 믿는 그 바알이 선지자인가? 아니면 엘리야가 혼자 떠들어대는 그 하나님이 진짜 여호와 하나님인가? 백성들은 눈치 봅니다. 이스라엘 백성에서도 그 거짓 선지자들, 이세벨 바알 선지자들 때문에 백성들의 신앙이 죽어갖고 눈치 보고 있어요. 이 사람이 진짜 바알이 선지자인가? 아니면 여호와가 엘리야가 혼자 떠들어대는 저 엘리야가 진정 하나님인가? 지금도요 많은 적그리스도와 거짓 선지자 나서 성도들의 신앙이 혼탁돼 있다. 오직 예수에는 없는데 엉뚱한 것 찾으러 다니고 또 예수 믿는다면서 육의 것만 찾으라는 육적인 크리스찬들이 얼마나 많은가. 주님은 오직 우리 죽었던 영혼을 살리러 오셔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잃어버린 양들을 찾아서 구원시키려고 온 목적이 확실한데 지금 목적은 분산돼 있다 이거예요. 지금 많은 바알 선지자들이 이스라엘 땅의 선지자, 이스라엘 선지자들이에요. 거짓 선지자들. 그때 엘리야가 나옵니다. 여러분, 언제까지 두 사이에서 머뭇머뭇하려 하랍니까? 바알이 선지자라면 하나님이라면 그를 쫓으십시오. 아니면 내가 믿는 그 여호와가 하나님이라고 믿으면 그 하나님을 쫓으십시오. 결단하라는 거예요. 우리도요 진실로 내 영혼의 확신을 가지고 신앙의 결단 갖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축원을 드립니다. 이스라엘의 그 아합 왕이 죽고 아하스가 왕이 됐을 때도요 얼마나 우왕좌왕합니까? 자기가 난간에 떨어졌으니까 그 하나님을 찾지 아니하고 바알세불 찾으려고 그게 내 병이 낫겠냐고요. 50부장을 택해서 두 번 세 번 나가지 않습니까? 그때 엘리야가 내 왕이 뭐 어디 가느냐? 우리 왕이 난간에 떨어져서 내 병이 낫겠나 물어보라고 바알세불에게 물으러 간 겁니다. 엘리야가 가슴을 치면서 답답하죠. 이스라엘 땅에 그를 구원할 하나님이 없어서 바알세불을 찾으러 가느냐? 다시는 그가 난간에서 내려오지 못하리라.
우리 또한 예수 믿으면서도 얼마나 그런 사람들이 많을까? 영혼은 구원받았다고 생각하면서 급할 때면 이 사람 저 사람 아니면 바알에게 무릎을 꿇처럼 우상에 숭배하고 무릎 꿇는 사람은 없는가? 시편 146편에도 말하죠. 3절부터 인생도 방백도 의지하지 마라. 그들의 호흡이 끊어지면 흙으로 돌아가고 너희 계획이 다 수포로 돌아가고 만다. 창조주 하나님, 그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너의 소망, 영원한 썩지 아니한 소망을 하나님께 두라고 그랬습니다. 많은 사람들이요, 정말 하나님 앞에 무릎 꿇어야 되고 하나님의 복을 구하면서 복 받기를 원하지만은요, 사람들이 점 보고 다녀. 복은 다 좋아합니다. 세상 사람 복 싫어하는 사람 없어요. 응? 내 친구 중에 이만복이라고 있어. 뭐냐, 만만자 복복자냐. 복이 막 가득하게 내려오라고. 시집 올 때 여러분 숟가락에 보면 복복자 다 주발에 복자 있고요. 오광단지에도 그냥 복자가 있어. 다 복자가 있고, 이불 베개에도 보면요, 그냥 숫자 아주 장수한 목숨수 아니면 복복자야 다. 응? 그렇게 복을 좋아합니다. 그런데 복이 어디서 근본 나오느냐? 하나님께서 나오는데 점보로 다니죠. 우상 찾으러 다니죠. 사람 찾으러 다니죠. 그러니까 우상에 절하고. 그래 사람 하나님께서 나 외에 다른 신에게 절하지 마라. 내 외에 다른 신을 두지도 마라. 나는 질투하는 여호와라. 나 외에 다른 신에 절하면은 내가 질투해버리겠다 그랬어요. 출애굽기 20장 4절에부터 보면, 자 한번 보세요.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한번 보죠. 출애굽기 20장 4절부터 자 시작.
너를 위하여 새긴 우상을 만들지 말고 또 위로 하늘에 있는 것이나 아래로 땅에 있는 것이나 땅 아래 물속에 있는 것에 어떤 형상도 만들지 말며 그것들에게 절하지 말며 그것들을 섬기지 말라. 나 네 하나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인즉 나를 미워하는 자의 죄를 갚되 아버지로부터 아들에게로 3, 4대까지 이르게 하거니와 나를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푸느니라. 아멘.
아멘. 나 여호와는 질투하는 하나님이다 이거예요. 그래 나 외에 다른 신을 두지도 말고 다른 신에 절하지도 마라 하면서 나의 계명을 어기고 그 우상을 섬기는 자는 3세대의 저주가 있을 것이고, 그러나 내 말을 지키고 핍박 끝까지 지키는 자는 천대 축복을 주시리라. 우린 복이 하나님부터 오는 것을 믿으시고 하나님 앞에만 무릎 꿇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주님이 말하잖아요. 고린도서 10장에 보면 20절에 제사는 하나님께 나한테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하면서 그 제사다고 하면서 그것을 우상이다 아니면 조상이다 해가면서 그렇게 하지 말고, 이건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니고 귀신에게 하는 것이니 절하지 말고 제사하지 마라 하면서 제사하는 음식도 먹지 마라. 시편 106편에 보면은요 28절에 그 바알세불에게 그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들이 재앙이 왔다 그랬어요. 음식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20절. 고린도전서 10장 20절 시작.
무릇 이방인이 제사하는 것은 귀신에게 하는 것이요 하나님께 제사하는 것이 아니니 나는 너희가 귀신과 교제하는 자가 되기를 원하지 아니하노라. 너희가 주의 잔과 귀신의 잔을 겸하여 마시지 못하고 주의 식탁과 귀신의 식탁에 겸하여 참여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우리가 주를 노여워하시게 하겠느냐? 우리가 주보다 강한 자냐?
아멘. 제사는 하나님께 하는 것이 아니라 귀신에게 하는 것이다. 그러니 거기서 겸하여 상도 차리지 말고 잔도 드리지 마라. 그러면서 너희가 제사하면 나보다 강한 자냐 이거예요. 하나님보다 강한 자면 하셔도 됩니다. 하나님보다 강하다고 생각하면 해도 돼요. 그러면서 제사 음식도 먹지 마라. 먹다가 재앙이 걸린 사람이 있다. 자, 시편 106편 보세요. 106편 28절 29절. 시편 106편 28절 29절 시작.
그들이 또 브올의 바알과 연합하여 죽은 자에게 제사한 음식을 먹어서 그 행위로 주를 경노하게 함으로써 재앙이 그들 중에 크게 유행하였도다.
예. 제사한 음식을 먹어도 재앙이 왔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 많은 우리 성도들도요, 정말 제사 음식을 또 맛있거든요. 그러니까 그것만 또 제사 음식 아주 좋아해서 먹는 사람이 있어. 그러나 제사 음식도 먹지 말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예수 믿다 보면 정말 그걸 거리를 두고 안 먹는다 하지만은 형제들도 불신자들도 있어. 그러면 제사를 지내지요. 그럼 형제 집, 친척 집에 가게 되면은 모르는 사람도 아니고 친척 집에 그 명절 때 가면은 제사를 지냈더니 이게 제사 음식인지 제사 음식이 아닌지를 구분을 못할 때가 많거든요. 그러니까 왜 전도 붙여놓다가 상에다 올려놓다가 휙 끝나면 다시 쏟아놔. 어? 배라든가 이런 과일은 쫙 잘라놨으니까 그것은 제사 음식인 걸 딱 보면 알지요. 그런데 저는 알 수 없고, 그러니 이런 음식들을 알 수 없으니까 어떻게, 그러니까 수치 어떻게 쫄쫄쫄 굶고 오는 사람들도 말. 저도 맨 처음에 쫄쫄쫄 굶고 다녔어요. 그런데 가면은 안 먹으려고 수치 안 먹었습니다. 그러니까 굶어 먹으라고 얼마나. 근데 성경을 읽다 보니까 아, 불신자 집에 가거든, 불신자 집에 이제 명절 때 가거든 음식을 딱 내놓으면 그러면 묻지 말고 기도하고 먹으라는 거예요. 기도하고 잡수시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 주시는 음식 감사합니다 하고 먹으라는 것입니다. 근데 먹다가 먹는 도중에 그 주인이 아 이거 제사 음식인데 너 예수 믿으면 제사 음식 먹었다, 제사 음식이라고 말하면은 그때 아는 순간 그 시간부터 안 먹으면 된다 이거예요. 왜? 알고 먹는 거가 중요한 거예요. 알고 먹으면 네 양심이 그 사람한테 팔리는 것이지 네 의지가 알고 먹었느냐 모르고 먹었느냐는 것이죠. 그 알고 먹는 것보다 제사상에 있는 걸 알고 먹으면 안 되지만 모르고 먹었을 때 묻지 말고 먹어라. 그러 말하는 순간부터는 알면 그때부터 먹지 말라는 거예요. 자, 한번 보세요. 고린도전서 10장 25절부터 보죠. 고린도전서 10장 25절 시작. 무릎.
무릇 시장에서 파는 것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이는 땅과 거기 충만한 것이 주의 것임이라. 불신자 중 누가 너희를 청할 때에 너희가 가고자 하거든 너희 앞에 차려놓은 것을 무엇이든지 양심을 위하여 묻지 말고 먹으라. 누가 너희에게 이것이 제물이라 말하거든 알게 한 자와 그 양심을 위하여 먹지 말라. 내가 말한 양심은 너의 것이 아니요 남의 것이니 어찌하여 내 자유가 남의 양심으로 말미암아 판단을 받으리요.
아멘. 아는 순간부터 먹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의지요. 네가 알고 범죄했느냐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 불신자 집에 가면 그 바알세불의 음식을 먹어서 재앙이 옵니다. 제사 음식은 먹지도 말아야죠. 그러나 불신자 집에 갔을지라도 초대받고 가면은 기도하고 먹으라는 거예요. 먹을 때 말하는 거 먹으면 그냥 먹으면 돼. 그것이 제사 음식도 있고 아닌 것도 있으니까 기도하고 먹어라. 그러나 이게 제사 음식이라고 말하는 순간 그때서부터 양심을 해서 먹지 마라. 내 양심이 남에게 판단받을 필요가 뭐 있냐는 것이죠. 이해가시면 아멘 하시길 바랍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알아야 자유해지는 거거든요. 신앙을 알아야 뭐가 뻣뻣. 제사 어디가 누가 장례식 가도 어떻게 될지 몰라. 알아야 편하죠. 알아야 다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가장 중요한 것은 내가 알고 거기다가 우상에게 도움을 구했느냐, 거기다가 무릎을 꿇고 제사를 지냈느냐, 거기에다가 정말 나의 도움을 구하러 정말 그를 찾으러 다니느냐. 사울 왕이 이제 그 블레셋 전쟁을 중에서 자기를 죽이러 군대들이 오니까 자기 군인이 군대가 약합니다. 그때 내가 블레셋과 싸워서 이길지 살지 어떻게 알지는 모르는데 꿈으로도 우림으로도 선지자로도 그게 나타나지 않으니까 급하니까 신접한 여인을 찾아서 내일 내가 싸워서 이기겠는가 점쟁이 찾아가더라고요. 그 다음에 전쟁 그 다음날 싸고 전쟁터에 나가서 블레셋들에게 패망하고 도망가다가 칼에 맞아 죽었다 그랬어요.
그래 비참하니까 나중엔 자결해 죽지 않습니까? 목숨 완전히 남아있는 거 끊어버리려고. 이와 같이 정말 점쟁이가 그를 살리는 것이 아니에요. 바알세불에게 물어봐서 그 아시아 왕이 그 난간에서 치료받은 것이 아니라 정말 치료의 하나님, 축복의 하나님, 능력의 하나님, 구원의 하나님을 찾으시길 바랍니다. 그 하나님 우리의 영혼도 살리시고 육체도 살리시고 건강도 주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정말 하나님의 썩지 않고 쇠하지 않는 하나님의 영원한 소망을 하나님께 두고 하나님을 찾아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이 하신 말씀을 반드시 식언하지 아니하고 지키시는 분이에요. 민수기 23장 19절에도 인생이 아니기 때문에 하나님은 우리에게 식언하지 않고 그가 인자가 아니기 때문에 하신 말씀을 후회하지 아니하고 반드시 그 말씀을 행하고 실행하시는 분이시다. 그러므로 너희는 하나님의 약속을 기업으로 받고 주께 나오는 자는 하나님께서 거짓말하지 않고 표적지 아니하고 반드시 증거로 보여주실 것이니 너희가 주 앞에 나오는 자들, 소망을 갖고 나오는 자는 큰 안위를 받을 것이다. 실망시키지 않겠다고 히브리서 6장 17절부터 얘기했잖아요. 소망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가시길 바랍니다. 소망 가지고 주님 앞에 나갈 때 결코 우리를 실망시키지 아니하시는 분이에요. 오늘도 그 하나님만 의지하시고 그 하나님만 바라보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래서 신앙의 결단을 내리시고 오직 예수, 오직 예수 주님밖에 없다. 결단하는 귀한 시간 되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기도.